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주시청 아이돌 싹쓰러예요. 좋아 좋아, 비호 좋아, 효율 좋아, 좋아 좋아. 자, 잠깐 잠깐 잠깐.
그만 그만.
아, 오늘 아주 두 분이 텐션이 물이 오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싹쓰러로 모이게 됐는데요. 싹쓰러가 뭔지 청주 시민들께 설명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 싹!
싹 치워버려!
쓰!
쓰레기를
러!
너무 많이 버리니까
재활용으로 쓸어버려.
쓸어버려! 쓸어버려! 쓸어버려!
코로나19의 여파로 포장과 배달이 늘면서 플라스틱 폐기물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이 얼마나 많은지 지게차가 한번 밀어붙일 때마다 파도처럼 출렁입니다.
쓰레기가 정말 무지막지하네요. 이게 다 하루에 수거된 건가요? 정말 너무한데요?
그러니까 이게 소각하는 쓰레기는 대기를, 매립하는 쓰레기는 토양을 오염시킨다고 합니다. 비어씨, 그렇다면 우리 환경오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청주 시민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아예 쓰레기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하지 않을까요? 제가 언제 TV에서 봤는데 비 존슨은 쓰레기를 1년에 한 병씩만 만든다고 해요. 역시 성이 같은 비씨라 그런지 아주 대단하세요.
급이가 급이가 아니에요.
급이가 급이가 아니래.
아, 그런가? 뭐 그리고 또 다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재활용을 하면 되긴 하는데 별거 아니지 않아요?
말로는 참 쉽죠. 괜찮다는 이유로, 나 하나쯤이라는 이유로 그 쉽고 작은 실천이 실현되지 않아 지금 이렇게 쓰레기 대란에 극심한 환경오염 사태에 이른 거잖아요.
아, 요즘 코로나19로 외출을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배달 음식을 너무 많이 시켜 먹어서 그래요. 옷도 인터넷 쇼핑몰로 구매해요.
근데 그에 따른 스티로폼이나 일회용품 같은 거 재활용 문제가 있을 텐데 그런 거 어떻게 처리하셨어요?
다 방법이 있죠. 한번 보실래요?
짠!
생수, 음료 등 투명 페트병은 헹구고 라벨을 떼고 찌그러뜨립니다. 유색 페트병, 플라스틱 용기는 헹구고 라벨을 떼고 재질별로 배출합니다. 상자류는 테이프 등 다른 재질을 제거하고 접어서 배출합니다. 스티로폼은 테이프, 택배송장, 아이스팩 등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배출합니다. 폐비닐은 이물질을 제거한 후 깨끗한 비닐만 모아서 배출합니다.
오, 효율 누나.
그냥 막 던지고 버릴 것 같은데 생각보다 분리배출 야무지게 잘하시는데요?
쓰레기가 제대로 재활용되기 위해서는 나 하나쯤이야라는 생각을 버리고 분리배출에 대한 시민 실천이 필요합니다.
일회용품 줄이기에도 힘써주세요. 내가 줄인 포장용기 하나, 비닐봉지 한 장이 미래의 우리, 그리고 아이들이 살아갈 환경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것은 분명 너무나 멋지고 가치 있는 일이에요.
나비 효과처럼 시민들의 작은 한 분 한 분 실천들이 모여서 세상을 뽀송뽀송하게 하는 그날까지
저희 싹쓰러부터 꾸준히
부단히.
실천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동참해 주실 거죠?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첫째, 장바구니 텀블러 챙기기.
둘째, 일회용품 거절하기.
셋째, 중고거래 이용하기.
넷째, 분리배출 잘하기.
분리배출 잘하기. 비운다!
헹군다!
분리한다! 종류별로 버린다!
종류별로 버린다!
버린다! 청소하세요, 이제.